안녕하세요, 하루티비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번에 그랜드피스가 업데이트가 돼서 이제 할로윈 업, 이벤트를 하는데, 그래서 새로 나온 할로윈 섬에 가보고 거기서 이제 보스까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 멤버는 이제 앤님과 카이도님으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여기서 여기, 여기 S 방향으로 가면 된다 했어요.
아,
자, 여러분 일단 이제 왔습니다.
카이드님 튀었음.
이제 내리세요. 아니, 내리세요.
카...
반에 빨리지 마시고. 와, 뭐야. 이거 스-, 맵 설명에 spooky라고 되어 있어. 일단은 이제 이쪽에 가면은 이런 식으로 맵 되어 있고, 오, 항구도 그렇고 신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쪽에 이제 이터널 보스랑, 어, 네, 다행이네.
오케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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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이터널 보스랑 여기 스폰 포인트가 있고, 항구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오, 그리고 섬 크기도 엄청 넓네요.
어우,
자, 자, 여기 꼭대기 오면은 이렇게 공동묘지 입구처럼 생긴 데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스폰이야.
오, 아, 여기 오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 데가 있어요.
아,
여기가 이제 보스 소환하는 데입니다. 여기에 좀비의 그 부신체 부위를 가져와서 이 조, 이 바알이라는 보스를 소환할 수 있고, 거기서 나온 열쇠로 여기 문을 열 수가 있대요, 여러분.
잠깐만.
여기.
아시겠죠?
어, 좀비가 여기 있다.
네.
일단은 그러니까 여러분 다 좀비 잡아야 되거든요. 일단 어디 있냐? 좀비 어디 있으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저쪽,
어,
여기, 여기, 여기.
저쪽, 저쪽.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좀비 보고 저희가 여러분 그럼 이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나왔습니다.
하루님 저 멈췄어요.
멈췄다고요? 안 돼요. 오!
어, 됐어요.
와! 뭐야 이거? 오, 뜨 이렇게 떠요.
뭐야?
경험치 안 뜨기만 해봐요.
<laughs>
아, 근데 이거 잡으면서 죽을 수가 있나?
저 죽었는데?
저기요.
<laughs> 나 안 죽었는데.
계속 뒤에만 있으신 분이 할 말은 아니신 것 같은데. <laughs> 됐다.
아,
와, 님들아.
어, 떴다, 키 떴다, 키. 저 키 떴어요.
예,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면은, 바알 코어라고 떴습니다. 어, 큰일났다. 저 바알 코어만 떴어요.
떴어요.
키 떴어요.
캐릭.
어떡하냐? 저 바알 코어만 떴음.
아, 키 떴잖아요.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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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열게요.
네.
잠시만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거 하면 뭐 나오는데요?
아, 한 명만 열면은 이거 되는구나. 됐다.
빨리.
어, 됐다.
아, 캐릭. 제가 다 했다.
여기 보면은, 여기 얘, 여기 있잖아요. 가마솥에다가, 이거 다 넣으세요. 그거 굳이 안 들어도 돼요. 됐다.
아, 그래요?
이거, 이거 보라색 될 때까지 넣어야 된다 했는데. 아, 이거, 이거 들어야 되는구나. 이거 다 다른 사람이 했던 거구나. 죄송해요. 제가 들고 있는 건 줄 알았어요. 이거 보라색 될 때까지 넣어요. 어, 색 계속 변하잖아요. 이거 보라색 될 때까지 좀비 이거 시체 넣어요. 어, 됐다, 됐다.
아, 들고 있는데 안 들어가요.
곧, 곧 돼요. 혹시 이제, 뭐야, 잠깐만, 큰일 났는데, 이거? 아니, 어차피 열쇠 있으니까, 잠깐만.
부족한 것 같지 않아요?
거의 보라색 되는데?
앤님, 화이팅! 앤,
형님, 화이팅! 어?
아,
어?
자꾸 옵시다!
카드님 열어요.
<laughs>
내가 없다면 못 들어가는 거야.
잠깐만, 이, 이게, 이게 근데 보라색이 아니라고?
아폭 한 번이면 되지 않을까요?
그니까요.
그쵸, 그쵸.
좀만 해요.
띵.
빨리, 빨리, 잠깐만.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 지가. 문지기 씨! 문 열어줘요.
열어주세요. 해보세요.
열어주세요!
아,
<laughs>
저 지금 한 시가 급해요, 저희.
근데 두 개밖에 안 나옴.
빨리, 빨리.
아니, 저도 나옴. 뭐야. 야, 이거 머리는 안 돼? 야, 차별하네, 이거? 아, 됐다. 머리 됐구나. 어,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된다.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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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내가 열음!
어?
오케이. 하루 차이.
우와.
어, 아! 어?
바로 가.
저 지금! 저 지금!
어?
이 사람 빠졌다, 여기 밑에.
제가 없으면 못 오는 거 아니에요?
어이, 빠! 아이, 잠깐만. 에반데?
저, 잠깐 죽어볼게요.
여기서 기다리겠습니다, 저는.
아니, 저기 빠지면 죽냐. 와, 진짜.
아니, 근데 열려있는 거 아니에요?
라이브라도 켜드려요?
와, 잠깐만요. 저 지금 너무 멘붕 왔어요.
빠지면 바로 죽어요?
아니, 아니, 빠지면 그냥 죽던, 죽던데요? 아니, 머리, 아니, 머리 안 되는데?
뭐예요?
아, 에스, 에, 광석.
제가 하루님 때문에 다시 왔어요.
아니,
제가 문지, 문지기가 왔어요.
열쇠 없으시잖아요.
있는데요?
있어요?
안, 안 없어지는데요?
지속되는가?
어.
캐리. 어, 됐다.
어, 있다! 와, 케인!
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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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캐리, 캐리.
안 올 줄 알고 나도 죽었는데.
빨리 찍어요.
됐다.
예?
오, 잘 지나갑시다.
안 올 줄 알고 나도 죽었는데.
저거, 저거, 저거 왜 저기 있어요?
아, 이거,
다시 와야겠다, 카이도님.
아, 이거 열, 아, 이거 열쇠가 고유 아이템이구나.
아, 찍어, 찍어.
아, 열쇠를 아까 누가 뺏어 먹어가지고 내가 먹어야겠네.
일단은, 여기 혹시, 근데,
캐리.
다시 와요, 카이도님.
뭐지? 여기, 근데 여기는 그거 없어요? 그, 스폰.
뭐.
없던데요?
없어요?
다시 와. 그럼 제가 없으면 못 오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 이러면은 근데, 카이드님 없으면 무조건 못, 못 오는 건데. 일단 저거 포탄은 보니까 계속 있는 것 같고, 헐, 잠깐만, 스폰 포인트가 없다고? 이거는 좀 이제 많이 선 넘지 않나, 어, 싶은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들?
스폰 포인트가 있어야죠.
게임, 망게임이다.
진짜, 급히 망게임이.
일단 들어오, 들어오셔서.
아, 여러분, 저 일단은 아까 잡으려다 보스인데, 빡, 이거 못 잡아가 빡쳐서 빨리 방송 껐는데, 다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네, 다시 왔습니다. 아, 보도록 합시다. 네, 소환합시다. 이거 소환은, 발 잡아서 얻을 수 있는 코어로 소환할 수 있습니다.
뭐가 좋아? 하루님이 하세요?
소환해주세요.
누가 있나요, 그거?
알코, 어? 제가 해야 되나?
하루님 아까 떴다 하셨잖아요.
네, 아, 이거 백 퍼센트 뜨는 건데? 안 뜨셨어요?
네? 그렇게 떴는데?
좋습니다.
어, 어, 깜짝, 아, 깜짝.
오! 자, 이렇게 그러면은, 데몬 제스터라는 우리 착한 친구가 나옵니다.
광대가 너무 무서워.
참고로 여기에는
어, 너무 센데?
죽으시면 안 돼요.
하키는 안 찍혔어.
그리고 얘 딜이 엄청 세가지고,
어! 잠시만요.
그, 그 도망가셔야 돼요.
방어로 막을 수 있나요, 이거?
방어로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거 최대한 죽지 마세요.
보스 미쳐버림.
시끄러.
너무 아파.
됐다. 어?
어, 잡힌 건가? 저 못 떴어요.
잡혔다.
저기요.
나 아무것도 안 하는데요.
저, 저도 아무것도 안 떴어요, 그냥. 그냥 이거 템이 안 뜸. 어, 됐다. 어.
원래 뭐가 나옴?
끝났네.
한 번 더?
어, 자, 일단은, 이렇게, 잡아봤, 잡아봤고, 데빌 제스터 잡아봤는데, 일단 아무것도 안 떴습니다. 일단 그 보상은 경험치 같은 건 이제 받았고, 아무것도 안 떠서 좀 슬픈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잡아봤고요.
난 왜 아무것도 안 보는 것 같지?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뿅. 안녕!